아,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아니다, 나 스나 안 할래.
혹시 핵이냐? 누구? 패스, 패스! 아씨.
잡았, 잡았, 잡았어, 잡았어.
얘네 할 줄 아는 애들 얘네.
나 피 없어.
패스, 패스!
오.
왔다. 붙었다. 붙었다. 나이스. 나이스. 머리, 머리, 라스트 머리.
오.
내가 다 잡았다.
깝스.
아, 순한데 그거를.
키 너무 아파서 못하겠어요.
왜, 왜, 죽여.
까비, 까비, 까비.
나 엄청 죽였는데.
나 안 줄어져.
여기, 여기서 죽여, 이거.
이거 머리깨 갈게요.
오, 패스, 패스 하나, 패스 하나, 패스 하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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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머리깨 갈게요.
머리 돌.
네.
머리만 봐. 오. 패스 하나, 패스 하나.
네, 머리 보고 있어요. 슛만 보세요, 슛만.
아, 슛, 슛, 슛. 망했어, 슛 망했어.
나 잡았어.
너 슛, 슛에만 와, 슛.
나 잡았어.
아이씨. 패스. 아, 슛업, 슛업.
슛만 봐, 슛만 봐, 슛만 봐, 슛만 봐.
아, 안 되겠다. Nice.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Last 스나라서 머리로. 아, 아니네. 나이스.
어, 뭐지?
우와!
오.
오, 뭐지?
네, 맞아. 개돌 들어갈게요. 기역자 들어갔어요. 기역자 스나.
아씨, 뭐.
기역자 자르면 기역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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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면 기역자 잘랐다 말해줘야 돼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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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기역자, 기역자.
아,
기역자, 쓰나, 쓰나, 쓰나.
거기 호립 호립 들어온다.
뭐, 어음도 없어?
짝이 어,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권총 권총. 나이스.
아, 뭐야!
아, 엄청 웃겨 못하겠어.
아, no.
어, 뭐.
패스다. 머릿길 머릿길 사운드.
어, 하나.
세이브 찬스, 세이브 찬스.
어. <laughs>
아, 힘들다.
스나 스나 같이 들어줄게. 가보자.
쓰나?
어.
없어, 총이.
아, 스나 필, 스나 반샷. 스나 필.
가라, 오영진 고자.
아,
총이 없어. <laughs>
아, 오영진 고자.
까비.
앵창이 뛰고 있어.
쇼스나 조심. 역시 쇼스나. 아, 나 왜 이렇게 안 되지?
어휴, 못하겠어. 너무 어렵다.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쇼답스나.
아,
쇼답스나 피 오십.
어.
쇼답. 쇼스나. 아, 이거 스나들이 열받게 하네.
나이스 필이다. 아, 까비.
아이고.
어.
스나 들어봐, 형진아. 롱 열어. 스나 두고 바로 롱 열어.
미안해요. 반대야?
어, 어. 어차피 게임 끝, 끝났으니까. 스나 두고 바로 롱 열어. 이거 쇼답 스나 있다. 기다려.
오, 쉣.
들어가. 롱 열어.
자자자자자.
쇼스나.
자, 기어 컷.
녹디, 녹디 스나. 녹디 스나 필. 빠지고. 스나 빠지고. 이거 쇼 볼게요. 투스나의 원라플.
어, 뭐야. 아.
어, 못 잡았어? 어디야? 브리핑 하고 죽어야지.
못 써, 못 써, 못 써. 안 보였어, 안 보였어.
너 혹시 이거 할 줄 알아?
어, 저 그거 할 줄 몰라요.
알았어. 아, 쇼스나. 이거 그럼 머리에 있는 스나가 그거거든? 필? 들어오겠다. 들어온다.
아니.
짤목스나. 이거 짤, 짤, 짤 스나야, 계속. 이거 한번 가야 되는데. 하나 다운. 이거 쇼스나다.
이것도 한 명.
아!
어, 와.
아, 진짜 개 아까워. 아, 얘네 나, 오, 나 발소리 들렸어? 오는 거 어떻게 알고 있지? 아씨. 발 샜나?
나 한글이 안 돼. 야, 이거 봐.
아. 이거 롱 다시 열어주세요. 기역자부터 먹어주세요. 롱스나.
피 오십, 사십
롱스나 둘, 롱스나 둘.
어이씨.
너무 어려워.
아씨.
너도 어렵지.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그럼 누나, 누나랑 같이 스나 들자.
아, 서든이 스나, 스나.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롱을 열어줘야지 라플들이 하는데 우리가 지금 롱을 아무도 안 여니까.
들어가겠습니다.
아! 녹디! 녹디 스나! 아, 씨, 까비. 아, 얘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잘한다.
으.
이겼는데 이건?
투스나. 나이스. 원스나.
야, 앞에 템이 근데 왜 저러냐?
어디야, 어디야, 병훈아, 어디야?
홀데클.
기억자 하나 있었어 아까.
홀데클. 이거 기역자밖에 안 보이거든요? 기역자 이거 누가 열어주세요. 롱.
내가?
네. 잠깐 어그로 끌어주세요.
나 와리가리, 와리가리.
홀대 홀대 홀대.
오케이, 피, 피,
아! 아!
홀대 맞죠 거기가?
잘 가요.
드래곤
어?
얘네 위폭 날라와요?
네, 날라와요.
어디 어디 날라와요?
양수한테 미안하다, 너한테. 너한테 미안해. 나도 연막
아씨! 아씨!
연막도 다른 사람
전진, 정면. 아, 왜 이렇게 어렵지? 개돌 한번 가요.
개들고, 개들고.
아니야, 못 가요. 짤목. 짤목폭 계속 던지네.
아, 될것
어, 올, 올라플.
달리겠다는 거죠. 쇼디포.
뭐야?
우와! 와. 아, 너 왜 이렇게 안 돼? 짜증나.
어, 나 개피야. 아, 연막 왜 자꾸 까는 거야?
아, 너 왜 이렇게 똥 싸지?
아까 피 오였거든.
아, 짜증나네.
안 보여.
야, 그만 싸, 그만 그만 싸, 그만 싸.
아씨, 까비.
없어, 없어.
아, 있어 있어.
아, 왜 이렇게 똥 싸지?
<laughs> 어디야, 어디?
오른쪽 다 있어. 그 구석.
아씨. 아, 나 진짜 똥 싼다. 아, 너.